이 산파가 이 십브라와 부아 두 사람만 있었겠느냐라는 것이죠. 많은 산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제가 어릴 때만 해도 동네에 보면 산파라고 애기 받아줍니다라고 간판이 써져 있던 게 기억이 있는데 혹시 보셨나요? 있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어? 저 시골에 안 있었는데. <laughs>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아니, 산파 이렇게 애기 받습니다, 받아줍니다 그런 간판을 제가 어릴 때 본 기억이 있어가지고 <laughs> 말씀드리는 건데 죄송합니다. 이 산파 둘만, 둘만 있었거든요. 그런데 아마 이 십브라와 이 부아라고 하는 사람이 그 많은 산파 중에서 특별하게 열심을 내어서 아마 많은 사람들의 각인되어진 그런 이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두 산파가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에게 살렸다 그랬어요. 어떤 명령을 어겼죠? 야, 너희들이 아기를 받아줄 때 남자아이거든 그냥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둬라. 그 명령을 받았어요. 그때 그, 그, 그것만 얘기했겠어요? 너 내 말 안 들으면 죽어. 내 말대로 아들이면 죽이고 딸이면 살려둬야 돼. 이 말 어기면, 내 명령 어기면 너 죽어. 그러한 공포의 말을 왕의 명령으로, 명령으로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산파들이 누구를 두려워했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아니, 왕이 명령을 내렸는데 히브리 민족들은 계속 늘어. 그러니까 어찌 된 거 알아보려고 이 산파를 부르죠. 어찌 된 거야? 응? 왜 너희가 남자 아기들을 살려뒀냐? 했을 때, 아니 우리가 도착하기 전에 히브리 여인들은 건장하고 어? 애굽 여인과 같이 비리비리지 않고 비리비리하지 않고 막 건장하여서 아기를 쑥쑥 낳아가지고 우리가 도착하기 전에 아이가 나아졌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하죠. 거짓말이에요? 아니면 진실이에요? 거짓말이잖아요. 이들은 일부러 애굽 왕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거짓말, 정직이라는 차원에서 봤을 때에, 정직이라는 차원에서 봤을 때 이 여인이, 여인들은, 산파들은 거짓말을 했어요. 그건 죄예요, 아니에요? 거짓말을 했으니까.
저는 아, 좀 약간의 그 딜레마가 생겼어요. 아니, 정직해야 되는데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이 거짓말하는 것도 죄 아닌가? 근데 저는 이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그 지혜로운 말을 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혜로운 말. 또 하나의 예를 들자면 한 유대인 가정에 연합군이 이 차 대전 때 숨어 들어왔어요. 근데 그래서 그 지하에 숨겨놨습니다. 조금 후에 독일, 독일군이 들어왔어요. 이 집에 연합군이 들어와 있지? 숨겨뒀지? 어디 있어? 유대인의 그 신앙의 양심에 봤을 때 여기 없어요, 여기 안 왔어요 하면 거짓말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딱 지혜를 생각했어요. 탁자를 탁 치더니 여기 없어! 여기 없어! 바로 이 탁자에 없어! 그렇게 말한 거예요. 이 사람은 거짓말한 것일까요? 아니라 생각합니다. 저는 지혜롭게 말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지혜로운 신앙생활을 우리가 해야 되는데 그 지혜로운 신앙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이 안경을 제가 다초점 안경이 아니라서 이렇게 봐야 돼요. 나 육십이 넘어가니까 이게 잘 안 보여, 이렇게. 그래서 오늘 제목이 두려워함으로 두려움을 이기라. 그래서 제가 제목을 정해놓고 아이고 좋다 그랬어요. 그래서 말씀을 그 준비를 할 때 어떻게 제목을 잡지? 처음에 제목이 잡히고 난 뒤에 말씀, 말씀이 준비가 되는 경우, 경우가 있고, 또 아, 말씀을 통해서 이래 이래 이렇게 하다가 준비를 하다가 아, 이렇게 제목을 잡아서 이렇게 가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사실 이때는 제목이 잘 잡히지가 않았었어요. 근데 준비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 제목을 잡아서 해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 아, 두려워함으로 두려움을 이겨라. 아, 이 제목이 너무너무 좋겠구나. 저 혼자 생각했는지 모르지만 그렇게 잡았습니다. 근데 사실은요, 제가 금요일까지 설교 준비를 좀 해놓고 금요일 저녁부터 배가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어제도 한 끼도 안 먹고 오늘 밥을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근데 뒤로 살이 쪘죠. 제발 설사만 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설, 설교 시간에 설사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저는 그걸 봤거든요. 제가 부교역자 때 담임 목사님이 설교하는데 갑자기 화장실 뛰쳐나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찬송을 했거든요. 그러면 설사가 나신 거예요.
하나님 저 설사나지 않게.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날 오늘 아침까지 설사를 계속했어요. 배가 스르륵 아파다 안 아프고 스르륵 아프다 안 아프고, 아 미치겠네. 어떡하냐 이거. 근데 저 안 아파요. 감사합니다. 자, 이 말씀의 배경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 사백삼십 년 전에 야곱의 가족 칠십 명이 애굽으로 이 가뭄을 피해서 이주를 그 하게 되죠. 칠십 명이. 그런데 사백삼십 년이 지난 이후 지금에는 약 장정만 육십만 명 정도가 되어 있었고, 이것을 사 인 기준으로, 기준으로 이 한 장, 장정 한 명당 사 인 기준 가족으로 봤을 때 약 이백삼십, 사십만 명, 그러니까 약 삼만 사천이백팔십오 점 칠 배가 증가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 저번에도 그 말, 말씀드렸지만은 애굽의, 즉 이집트의 본토인이 아닌 그 힉소스 왕조가 자리 잡고 있었는데, 이제는 애굽의 본토인이 이 힉소스, 힉소스 왕조를 물리치고 물러내고 그 애굽의 그 본토인이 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십팔 왕조를 세우게 되는데, 그 십팔 왕조 중에서 세 번째 왕인 이 핫셉투스가 왕이 딱 이 나라를 딱 보니까 이 히브리인들이 너무너무 많아진 거예요. 너무너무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학대를 하기 시작합니다. 학대해서 그들이 힘들게 해서 딴짓 못하게, 딴 생각 못하게 했죠. 그래서 국고성을 집계합니다. 비돔과 라암셋의 국고성을 그 집계를 집계하고, 그 다음에 그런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점점 번성하니까 이제는 산아 정책을 쓰게 됩니다. 아까 읽으신 대로 남자 아기거든 살려두고 여, 죽이고 여자 아기든 살려라. 근데 그것이 다 실패합니다. 그것이 왜 그러느냐는 거죠. 왜? 왜? 바로 이 애굽의 그 왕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봤을 때 그 마음에 두려움이 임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에 대한, 바로 히브리인에 대한, 히브리인에 대한 이 바로가 세 가지 악한 계략을 그 세우죠. 자, 십 절에 보니까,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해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의 대적과 그들이 연합을 해서 우리랑 싸우고 이 땅에서 그들이 나가면 어떻게 될까?
하는 그 두려움이 애굽의 그 세 왕이 왕의 마음에 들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세 가지 악한 계획을 세우는데 뭡니까? 바로 힘든 강제 노역을 시킵니다. 어렵게 괴롭게 고역을 시켰다고 그랬어요. 고역을 시켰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 산파들에게 사내 아이들을 다 죽여라! 라고 그렇게 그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히브리 사내 아이들 다 나중에 시내에 다 버려라! 그러한 그 인간 말종의 그 정책을 그 쏟아냈죠. 그렇지만은 학대를 받으면 받을수록 더 번성하여서 퍼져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라고 했습니다. 근심하였다. 바로 악한 계획이 히브리 민족에 대해서 말살 정책을 썼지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 그 명령에 순종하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그 계획들이 다 무산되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고 하는 것이죠. 다만 이 산파들은 어떤 믿음이 있었느냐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왕의 명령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마음이 그 산파에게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긍정적인 믿음도 있고 부정적인 믿음도 있고 잘못된 믿음도 있어요. 아, 내 병이 낫게 나을 거야. 내 자녀가 잘 될 거야. 나에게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나는 합격할 거야. 나는 승진할 거야. 그러니까 긍정적인 믿음이 있어요. 그런데 이거 뭐, 이거 어떻게 해도 안 돼. 이거 어쩌라고. 나는 죽을 수밖에 없을 거 없어. 나는 승진할 수 없어. 나는 합격할 수 없어. 나는 잘 될 수밖에 없어. 자, 주위를 봐. 형편을 봐. 네 꼬라지를 봐. 네가 잘 되게 생겼냐? 내 모습을 보니까, 내 형편을 보니까 잘 될 수가 없을 것 같아. 좋은 일이 있을 수가 없을 것 같아. 이런 부정적인 믿음이 있고, 또 이단들 있죠. 이단들. 잘못된 믿음이잖아요. 잘못된 믿음. 문선명이, 정명석이, 이만희가 우리 구세주이다. 그러니까 잘못된 믿음을 갖는 경우도 있는데, 이 두 산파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제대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서슬퍼러한 왕의 명령을 목숨 걸고 거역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인간의 그 왕보다 더 위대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더 뛰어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영혼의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두 산파는 왕의 명령에 의하여서 히브리 민족의 아이를 죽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혜로운 말을 하였다고 하는 것이죠. 역시 같은 그 예를 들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여리고성을 함락시키기 전에 두 명의 그 정탐꾼을 보냅니다. 이 두 명의 정탐꾼 정체가 탄로 나와서 쫓기게 됩니다. 그리고 라합, 라합의 집에 숨, 숨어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 라합이 이 두 명의 그 사람을 숨겨줍니다. 적입니다. 나라에서 정탐꾼이라고 찾고 있는 적입니다. 근데 이 라합이 이 두 명의 사람을 숨겨줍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말을 합니다. 야, 너희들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께서 홍해를 마르게 하시고 바산왕과 아모리, 아모리 왕, 아모리 족의 그 바산왕과 시혼의 그 왕을, 왕의 왕과 그, 그 모든 사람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알고 있다. 우리가 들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너희들에게 주실 것을 우리는 알고 있다. 나는 두려워한다. 그리고 이 가나안 모든 사람들이 너희들에 대해서 얘기를 듣고 간담이 녹고 있다. 즉 간과 쓸개가 녹아내릴 정도로 너희를 두려워하고 있다. 그 말을 이 라합이 합니다. 그리고서 마지막에 뭐라고 하느냐? 상천하지에 땅에서도 하나님, 하늘에서도 하나님, 하나님밖에 없다. 이 상천하지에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다. 라고 이렇게 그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들을 살려 보내주고 나중에 그 모든 가족들이 유일하게 여리고성에서 목숨을 얻는 놀라운 은혜를 입었고, 이 라합은 나중에 살몬과 결혼을 해서 보아스를 낳고, 그 보아스가 오벳을 낳았고, 그 오벳이 이새를 낳고, 그 이새가 다윗을 낳았습니다. 그래서 이 라합은, 기생 이 라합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그 이름이 올라져 있게 되었고 다윗의 고조 할머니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 아브라함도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그 명령에 의해서 이삭을 바칠 때에 그 자식을, 백세에 낳은 그 자식을 제물로 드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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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라 하는 그 명령에 순종하여서 그 아들 이삭을 잡으려고 했을 때 얼마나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습니까? 얼마나 그 자식을 죽이려고 하는 그 순간에 그 아버지의 마음에 두려움이 있었겠습니까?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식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려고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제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아노라. 이 경외란 말을 찾아봤습니다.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이라고 그랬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하나님의 명령보다 더 이 땅에 우리가 지켜야 될 것, 먼저 될 것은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자식을 죽여야 되는 그 두려움, 무서움, 떨림, 슬픔, 그것을 극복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극복하고서 자식을 죽이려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손을 멈추게 하였습니다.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한 줄 알아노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한 것은 하나님 이삭을 다시 살리실 것을 믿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세상의 힘의 논리에 의해서 어떤 그 세상 힘에 의한 논리에 의한 두려움의 지배를 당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두려움보다 더 위대하신 하나님을 더 두려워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 두려움이 세상의 두려움을 오히려 능히 물리치고 이길 수 있는 놀라운 능력과 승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님은 약한 자들을 통해서도 큰 일을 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열왕기하 오 장에 보게 되면 나아만 장군이 나옵니다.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인 이 나아만, 나아만에게는 무슨 병이 있었습니까? 잘 아시는 대로 문둥병이 있었습니다. 불치병입니다. 그의 화려한 장군복에, 그의 화려한 그 계급장에 그 속은 문둥병으로 썩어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드러내기 싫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은 아팠습니다. 괴로웠습니다. 힘들었습니다. 그때 이전에 이스라엘 군, 이스라엘 침략하여서 사로잡아온 요종이 그 집에 있었습니다. 계집종이었죠.
근데 생각, 제가 봤을 때 그 나아만이란 그 사람이 아주 그 사람들에게 못되게 하였고 짓궂게 하였고 정말 고약한 사람이었다면 이 여종이 나아만에게 우리 사마리아에 문둥병을 고칠 수 있는 선지자가 있었, 있었, 있습니다 말했을까요? 저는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나아만이 인생을 잘 살았기 때문에 이 소녀가 우리 주인님 불쌍하니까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우리 사마리아에 문둥병을 고쳐줄 수 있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라고 소개를 감히 해 주었을 거예요. 이 나아만도 얼마나 급했으면, 얼마나 이 병에서 노임받고 싶었으면 유력한 사람이 아닌 사로잡혀온 자기 집의 계집종인 그 여자에게 말을 들었겠습니까? 듣고 왕에게 나갔습니다. 왕이시여, 저 이스라엘에, 저 사마리아, 사마리아에 문둥병을 고칠 수 있는 선지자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왕이 친히 사마리아 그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써줍니다. 이 나아만 장군 병을 고쳐줄, 고쳐주시오. 그러면서 여러 가지 많은 재물을 보냅니다. 이 편지를 받은 이 왕이 놀랍니다. 아니 어쩌라고 <laughs> 어쩌라고. 그리고 수소문 끝에 엘리사를 소개시켜 주죠. 그리고 나아만이 그 앞에 나아가서 엘리사가 하는 말을 듣습니다. 야, 너 요단강에 일곱 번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해봐라. 그러면 그 병이 나아질 것이다 하고 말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나아만 장군이 자존심이 상했어요. 아니, 우리의 나라에, 우리 아람 나라에도 강이 있는데 그 강에 더 크고 놀라운 아름다운 강이 있는데 이 하찮은 강에 가서 어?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일곱 번에 하고서 갔, 가버렸습니다. 근데 따라갔던 그 종이, 종들이 장군님 여기까지 왔으니까 여기까지 왔으니까 한번 그냥 속는셈, 속는셈 치고 속는셈 치고 한번 그냥 해보세요. 그래서 모르는 척 하고 이 나아만이 이렇게 순종을 하죠. 그렇게 하기를 마치니까 그 팔이, 그 살이 아기, 아기 피부처럼 부드럽게 새하얗게 씻김을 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라반이 뭐라고 나중에 고백합니까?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그랬습니까? 그 집에서 종으로 부르고 있, 부리고 있는 그 계집종에 의하여서 이와 같은 역사가 일어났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아무리 보잘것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부족해 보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쓰실 만할 때 그 사람을 쓰시고 그 일이 되어질 때 그 일이 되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그 어느 누구를 통해서도 이루시는 놀라운 역사를 베푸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내가 어떻게, 내가 어떻게, 나는 이렇게 부족한데, 나는 이렇게 미약한데 어떻게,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그건 네 생각이고, 하나님께서 들어 쓰시겠다 하시면, 사용하겠다 하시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어떤 처지에 있든지 사용하시고 축복하시고 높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은혜와 사랑이 아름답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나에게 적용을 해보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사역에 나의 위치에서 동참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내 형편이 이런데 뭐, 내 위치가 이런데, 내 삶이 이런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이 그 놀라운 역사를 일으킬 수 있겠어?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이 산파라고 하는 그 직업은 굉장한 직업이 아니었습니다. 존경받는 직업은 아니었습니다. 위대한 직업은 아니었죠. 근데 이 산파라는 그 위치에서 왕보다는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그 순종의 그 믿음을 통해서 이 산파를 통해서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를 낳는 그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슬픔을 모면하는, 자식을 잃어버린 그 아픔을 모면하는 은혜를 얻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그 믿음의 산파들이 없었다면 사내 아이를 낳았던 그 이스라엘 사람의 가족에게는 얼마나 슬픔이 있었겠습니까? 얼마나 억울했겠습니까? 얼마나 애통해, 애통해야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던, 별 볼 일 없는 직업을 가졌던 이 산파들에 의하여서 수많은 이스라엘 가족들이 가정에 은혜를 경험하는, 슬픔을 모면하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이 산파들은 자신들의 그 순종이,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이 순종이 출애굽을 이룰 지도자를 살리는 일과 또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출애굽을 이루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그러한 일이 될 줄은 몰랐을 것이다 하고 하는 것이죠. 나의 작은 기도가, 나의 작은 예배가, 나의 작은 헌신이, 나의 작은 충성이 하나님의 어떤 역사를 이룰 축복의 시작이 될 줄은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집에서 매일매일 성경을 읽을 때 이러한 심정으로 저는 읽습니다. 내가 읽는 이 성경의 이 말씀이, 내가 하는 이 작은 기도가 어떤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이루지 못, 이룰지 모르는 시작이 될지 모르는 시작이다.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읽어요. 그래서 어떨 때는 졸릴 때, 졸리고 피곤할 때는 뭐를 읽었는지도 몰라요. 힘들고 피곤할 때는 아이고 그냥 일 절이, 일 절을 또 읽고 이 절을 또 읽고 삼 절을 또 읽고 이 절에서 삼 절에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가 않아요. 내가 무엇을 읽었는지도 몰라요. 아, 그래다 이만큼 내 분량을 읽어서 하고 그냥 덮을 때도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그날의 그 분량은 꼭 지키려고 해요. 또 우리가 예배 끝나고 성경 읽잖아요. 그 성경이, 우리가 읽는 그 성경이 누구의 귀에 들릴지 몰라요. 그래서 그 성경 말씀을 듣고 어떤 사람이 어떻게 회심하고 어떻게 돌이킬지 몰라요. 또 한 주에 한 두 번씩 정도 버스킹을 하지, 하지 않습니까? 지나가는 누가 어떤 사람이 그 찬양을 듣고 변화되어서 하나님 그 더 놀라운 역사를 감당해야 될지는 누구도 모르는 일인 것입니다. 아무도 몰라요, 그거는. 며느리도, 며느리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 사역에 나의 위치에서 그냥 최선을 다할 뿐인 것입니다. 산파들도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마음과 믿음으로 순종하는 그 일을 감당했을 뿐이에요. 그들이 그 순종을 통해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출애굽의 역사, 위대한 역사를 이루게 되는 작은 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그 역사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평범한 그 믿음의 사람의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산파들은 왕의 명령을 어기면 벌을 받을 수도 있었어요. 나아가 죽임을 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더 두려워할 줄 아는 그 믿음이 왕의 명령도 어겨버리는 위대한 힘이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는 그 두려움이 그 인간에 대한 그 인간의 그 인간에 대한 그 상황에 대한 두려움도 어려움도 이겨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역시 삶에 대한 여러 가지 형태의 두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내 앞에 앞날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 내 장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 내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 모든 것이 다 막막한 그 모든 것들이 나에게 두려움으로 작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두려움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믿음으로 세상에 대한 두려움을 이겨내 나가려고 노력하는 믿음의 순종의 삶을 살아나갈 때에 화가 변하여 복이 되게 하시는 주의 놀라운 승리의 축복이 우리 삶 가운데 놀랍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여러, 여러 형태의 믿음이 있습니다. 여러 형태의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외에 여러 가지 모든 두려움들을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믿음으로 이겨나가고 승리하는 우리가 다 되게 도와주셔서 화가변에 복이 되게 하시는 여호와의 놀라운 능력 속에 영혼이 살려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하시는 승리 역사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놀랍게 귀하게 아름답게 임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